미국 주식은 떨어지는데 한국 주식은 왜 안 떨어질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개월 동안 증시 지수 추이를 보면은 그런 말이 나올 만도 해요. 코스피는 9월 말에 급락한 다음에 보합을 하고 있었고, 나스닥은 10월 중순부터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S&P 500도 마찬가지로 10월 중순부터 급등 랠리를 펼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이 나왔어요. 10월 이후에 나스닥은 신이야. 돈을 복사해줘. 미국 주식 해야지. 뭐 누가 요새도 국장하니? 이러면서 미국 주식이 짱이다, 이런 소문들이 많이 났었죠. 근데 실은 미국 증시도 다 좋은 상태가 아니었었어요. 시가총액 상위주들이 나스닥이랑 S&P 500 지수를 하드 캐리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테슬라랑 마이크로소프트가 10월 중순부터 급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구글이 10월 말, 애플이 11월 중순부터 이제 많이 오릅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을 10월 중순부터 11월 하순까지 한 달 넘게 계속 끌어올렸다. 시총 상위주들이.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냥 미국 증시에는 이렇게 FAANG, MAGA 같은 주식들이 있었고 한국에는 그런 주식이 없었을 뿐이다. 단지 그 차이다. 이겁니다. 미국도 이 주식들 빼면요, 9월 이후에 헝다 사태 이후로 정확히 말하면 한국과 별다를 바가 없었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참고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나스닥 거래소 그리고 뉴욕 거래소가 있는데 S&P 500 같은 경우는 미국의 500대 기업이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스닥에 있는 주식들이 뭐 테슬라, 마소, 구글, 애플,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이 S&P 500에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수를 볼 때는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미증시에도 빅테크 쪽으로 돈이 많이 쏠렸단 말이죠. 그럼 이거 왜 그랬을까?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딱히 돈이 갈 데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증시가 오른다고 하는데 연초에 인기 있었던 뭐 스팩주라던가 공모주, 밈주 보면은 뭐 4분의 1 토막, 6분의 1 토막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돈이 갈 데가 없어요. 근데 주식에만 투자하는 자금은 그나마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게 어디였었냐면은 대형주, 그 중에서도 성장형 대형주. 뭐 구글이라던가 아마존이라던가 애플이라던가 보니까 그동안 봤던 스팩주, 공모주들에 비하면은 굉장히 PER이 낮은 상태고 앞으로 성장성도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돈이 쏠렸다라는 거죠. 주식에 올인하지 않는 자금들은 더 안전한 채권으로 돈이 이동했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뭐 금리 인상 소식에도 불구하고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뭐 코인도 돈이 빠지기 시작하고 그만큼 시장이 안전자산으로 쏠리고 있었다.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겁니다. 이제 미국의 선물 옵션 마감일이 끝났어요. 네마녀의 날이 끝났기 때문에 증시가 새로운 방향성으로 찾으러 갈 것인데, 증시 자체로만 보자라고 하면은 딱히 성장 요소는 안 보입니다. 왜? 돈들이 지금 두려워해서 안전자산으로 가려고 하는데 왜 갑자기 위험자산으로 가야 될까? 위험자산으로 가려면 뭔가 어떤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직 나온 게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런 게 나오게 됐을 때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사라지고 사람들이 욕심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부터 주식시장으로 돈이 들어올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이유에서도 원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목요일이랑 금요일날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는데 미 연준의 금리 인상 점도표 발표 그리고 영국의 금리 인상 발표가 증시에 영향을 끼쳤다라고 볼 수 있어요. 미 연준 같은 경우는 테이퍼링 종료를 6월에서 3월로 당기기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유동성이 이제 4월 이후로는 증시에 들어오지 않는다. 그리고 금리 인상을 내년에 3번, 내후년에 3번, 24년에 2번, 총 8번, 그러니까 총 2%가량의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라고 점도표를 통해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은 이 발표 직후에는 미증시가 올랐는데 오히려 어떤 결과냐면 우리가 예상했다, 뭐 예상보다 나쁘지 않네, 이런 반응이었었거든요. 미국 기준금리 역사를 보면요, 2%면 어떤 때 수준이냐, 2018년 상반기 수준이에요. 굉장히 높은 수준이긴 합니다. 2018년 당시 기준금리를 계속 올려서 2019년에는 2.5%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2019년 여름에 경기 침체 우려가 나오면서 금리를 1.75%까지 뚝 내립니다. 그때 뭐 스태그플레이션이다 디플레이션이다 얘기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인해서 제로금리까지 더 떨어져요. 그러니까 연준의 계획은 뭐냐면 앞으로 3년 동안 금리를 천천히 올려서 코로나 직전 수준으로 올리겠다라는 거지, 뭐 2018년, 뭐 2019년 정점까지 올리겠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리를 급하게 올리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2019년 그때 그 수준으로 돌아오는데 벌써 5년이라는 세월 동안 천천히 회수하겠다. 2년 동안은 회수를 안 했는데 앞으로 3년 동안 나눠서 회수할 거야. 시장에 부담을 주지 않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좋은 소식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매파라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파월이 비둘기 같다니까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동성을 꽤나 늦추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파월이 맨날 뭐 인플레를 우려한다라고 말하지만 코로나가 지금 끝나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경기 부양을 최대한 하면서 시간을 벌어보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읽었거든요. 다만 영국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영국은 기준금리 인상을 0.1에서 0.25%로 바로 해버렸습니다. 깜빡이를 켜지 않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깜빡이 안 켜는 거. 파월은 깜빡이 잘 켜요. 매너 있는 운전사입니다. 근데 영국은 갑자기 그냥 오른쪽 깜빡이 켜고 왼쪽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갑작스러운 금리 인상은 투자자들을 상상하게 만드는데 어떤 상상을 하느냐? 나쁜 상상을 하겠죠. 왜 이런 거야? 이러면서 코로나 환자가 극심했는데 안 할 줄 알았는데 그만큼 영국이 지금 뭐냐면 물가 상승률에 대해서 부담을 엄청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인플레가 경기를 누를 거라는 전망이 지금 우세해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 심리를 냉각시키고 있습니다. 증시 같은 경우는 미래 예측에 대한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지표 하나하나가 미래에 대한 전망값을 바꿔버려요. 현재보다 미래가 더 불확실하고 전망에 대한 값이 조금만 더 바뀐다라고 하면은 지수는 굉장히 크게 움직입니다. 그럼 뭐가 문제냐? 기준금리 인상이 증시에 영향을 주었다라 말하지만 실제 내용은 인플레가 겁을 주었다. 중앙은행이 인플레를 두려워해서 금리를 올렸다라 해석을 했다라는 거죠. 조금 더 깊게 해석을 하면은 중앙은행이 인플레를 통제하지 못할까봐 금리를 올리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악재겠죠? 금리 인상은 물가 인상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건데 최후의 수단인 금리 인상을 지금 아직 코로나 끝나지도 않았는데 막 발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물가가 오르면 원래 통상적으로 경기가 좋아지는데 왜 지금 이게 악재로 해석하느냐? 경기 지표가 좋게 나오고는 있지만 코로나는 여전히 맹위를 떨치고 있어요. 공급난도 여전해요. 이로 인해서 물가가 올랐습니다. 즉 코로나가 지금 끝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플레도 끝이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럼 보이지 않는 두려움은 어떻게 느끼냐? 사람들은 훨씬 더 크게 느껴요. 보이는 두려움보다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더 무섭습니다. 그럼 금융의 마지막 보루였던 중앙은행들이 이제서 인플레를 참지 못하고 금리 인상이라는 방아쇠를 난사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는 저러다가 만약에 코로나가 안 끝나면 어떻게 될 건데 라고 하면서 두려워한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키 중에 하나가 오미크론이에요. 만약에 오미크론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인플레는 일시적인 걸로 마무리가 되었을 겁니다. 공급난이 해소되고 물류가 빠르게 늘어나면서 이 공급 부족이 해결됐겠죠. 수요도 충족이 됐겠죠. 물가 인상 속도가 빠르게 둔화됐을 겁니다. 끝! 자, 자유롭게 살세요. 이렇게 되니까 등교 정상화, 근무 정상화가 실시되면서 고용이 늘고 소비가 늘죠. 경기 지표가 계속 좋아질 거라고 전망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물가 상승률보다 경기지표 상승 속도가 더 빨라지니까 증시는 어떻게 됩니까? 더 빠르게 상승하게 되겠죠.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고용과 소비가 늘어나게 되면은 미국도 좋아지겠지만 그동안 밀린 주문들이 폭주하면서 신흥국의 제조업체들이 크게 좋아집니다. 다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마치 제갈량이 이제 화공으로 적을 전멸시킬 수 있었는데 갑자기 소나기, 그러니까 오미크론이 딱 내리면서 낭패를 본 기분, 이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래도 희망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빌 게이츠 양반의 발언인데 알고 있었다라는 듯한 2018년도 보도자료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음모론을 믿게 만들어버렸죠. 2018년에 내년에 전염병으로 3천만 명이 죽는다라는 진짜 뜬금없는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1년 뒤쯤에 2020년 초에 코로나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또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하니까 코로나가 크게 발발하고 나서 한 달 뒤에 이런 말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거보다 사망자는 적을 겁니다. 근데 그걸 또 맞췄어요. 뭐지 저 사람? 얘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또 이런 말합니다. 최근에는 내년에 코로나 끝납니다. 뭔가 좀 <laughs> 아니, 음모론이 없다고도 만들어지겠어요. 자, 이런 음모론이 꽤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2015년 에볼라 바이러스가 종식되고 메르스가 창궐했을 때가 그랬었어요. 백신이 인구를 통제하려는 서양의 음모라는 말이 이제 아프리카에 많이 돌았었거든요. 그래서 경향신문에도 실렸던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소아마비 예방접종을 하는데 가장 어려웠던 게 뭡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안 맞으려고 한다. 백신을 안 맞으려고 한다. 그 내용이 더 힘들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불안하면 낭설을 퍼뜨려요. 그만큼 지금 현장이 뭐냐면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한다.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 이번에 빌 게이츠 예언이 맞다라고 하면은 코로나는 내년에 종식이 되는 거고, 이제 경제는 2년 만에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고용과 소비가 늘어날 거고 공급이 원활해지고 경기 지표가 좋아지면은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는 말끔히 사라질 거예요. 실제로 코로나가 닥쳤을 때만 해도 전 세계 모든 경기가 마비가 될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람은 확실히 그 생존에 강한 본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와중에도 경제 활동을 다 했고 공장 가동률이 크게 이상이 없었고 금융권에서 빠르게 대처를 했고, 오히려 코로나가 터졌더니 증시가 더 많이 오르는 의아한 현상이 벌어졌죠. 어쨌든 뭐 경제하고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 벌어졌는데, 참 코로나 끝나게 되면은 오히려 사람들이 나빠지지 않겠냐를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경제는 몰라요. 살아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근데 이론상으로는 코로나가 끝나면 경기 지표가 좋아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유동성을 빠르게 회수하지 않았어요. 5년에 걸쳐서 금리 인상을 원상복구하는 대가는 아마 자산 버블로 나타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증시도 더 오르겠지만 부동산 상승이 걱정이 많이 됩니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상승하는 만큼 빈부격차가 더 벌어지는데, 이게 국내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글로벌적인 이야기예요. 코로나 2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던 거에 비해서 미국이나 한국이나 다 임대료가 급등하진 않았거든요. 특히 상가 쪽은. 그럼 이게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면 급등할 거예요. 상가 임대료가 급등하면은 전방위적으로 물가 인상 압박이 더 나올 것이다. 그럼 이럴 때 뭐 대형 유통주라던가 온라인 쇼핑주들은 이에 대한 비용 해지가 가능하죠. 왜? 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여기에 대한 소비의 수요가 더 늘어나니까 뭐 약간의 임대료가 늘어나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더 유리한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어렵냐면 소상공인은 굉장히 어렵죠. 임대료도 올렸더니 물가가 오르니까 손님들이 더 끊겨요. 대형 회사들은 점유율이 계속 늘어나고 소상공인들은 폐점률이 점점 늘어나서 실업 문제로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정부라면은 단순히 지원금 지급을 하는 게 아니라 이 근본적인 해결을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소상공인도 온라인 판매나 배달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게 플랫폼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실제로 지금 지역 몇몇 기관에서는 자체 플랫폼을 만들어서 해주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걸 잘 안 쓰거든요. 그거 말고 차라리 대형 온라인 쇼핑 플랫폼에 장착할 수 있도록 뭐 법적으로 의무화를 해준다라던가 해서 소상공인도 같이 온라인 판매로 살아남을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보니까 네이버에 보면은 지역 전통시장 물건을 배달해서 살 수 있게 할 수 있고 어떤 물건이 얼마입니다라고 가격까지 다 정찰제로 해서 나오더라고요. 그런 형태로 의무화가 되면은 소상공인도 좀 어려움을 해결하는 돌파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